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이번 아이패드 프로의 경우에는 우선 HDR 콘텐츠 감상 시에는 뛰어난 명암비와 디테일한 색 표현을 느낄 수 있었고 프로 디자이너나 영상 편집자들이 매우 만족할 만한 수준이었습니다. 색상이 정확하게 표현되기 때문에 그래픽 작업이나 영상 편집 시에도 최상의 결과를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. 배터리 성능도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. 한 번 충전으로 10시간 이상의 사용이 가능하여 장시간 외출이나 출장 중에도 별도의 충전 없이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영상 스트리밍, 그래픽 작업, 웹서핑 등 다양한 작업을 하면서도 배터리 소모가 적어 외출 시에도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소개드리는 댓글란의 URL을 통해 최대 10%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길 바랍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